안녕하세요. 히어로즈 팬 여러분, 어, 반갑습니다. 어, 투수 김정후입니다. 어, 일단은 팀 분위기도 엄청 좋고, 어, 대만 여기 날씨도 좋고, 어, 일단 감독님 코치님이 엄청 세심하게 잘 챙겨주셔서 어, 올해 더 기대해도 될 것 같은 지금 몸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더 이제 가서 물어보는데 엄청 다 더 세심하게 더 잘 가르쳐주고, 어, 팀 분위기도 너무 좋고 너무 적응하는데 뭐 문제 없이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난 겨울은 이제, 어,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운동을 좀 하고, 그리고 또 트레이닝 파트에서 좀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지금 몸 상태도 되게 좋고 올해, 어, 아프지만 않으면 최고의 컨디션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뭐, 뭐 투수들 전부 다 뭐 이렇게 손혁 감독님이 이렇게 주신 그 목표, 이천이십 년 목표 이런 거를 썼거든요. 저는 이제 십 승, 십 홀드, 뭐 십 세이브, 뭐 방어율 일 점대 이렇게 했는데 어느 자리든 가서 정말 틀어 막을 수 있는, 뭐 패전조든 추격조든 뭐 어디든 뭐 필승조든 어디든 나가서 뭐 팀에 승리하는데 꼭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던질 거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뭐 키움히어로즈 팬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인사드리는데요. 어, 야구장 많이 놀러 와주시고 정말, 어, 브이원 우-, 올해 우승할 수 있도록 큰 보탬이 되도록, 어, 한구 한구 정말 전력을 다해서 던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